6.27 부동산 대책에 이어 정부는 9월 7일 가계부채 추가 규제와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가계부채 규제 추가입니다. 첫째, 규제지역 LTV 강화. 규제지역인 강남 3구와 용산구의 LTV가 기존 50%에서 40%로 강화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규제지역에서 10억 원짜리 주택을 매입하려고 할 때 기존 5억 원에서 4억 원까지 한도가 줄어들게 돼 자금 조달 여건이 더 어려워집니다. 다만 규제지역이 15억 이상의 고가 아파트 거래가 대부분이라서 LTV 한도 축소보단 627 부동산 규제인 주담대 6억 원 제한의 영향력이 더 클 것이라는 시선도 있습니다. 자, 둘째, 주택매매 임대사업자 대출 제한. 수도권, 규제지역 내 주택을 담보로 하는 주택매매, 임대사업자 대출을 제한하기로 한 것인데요. 규제지역 LTV 30%, 비규제지역 LTV 60%였던 기존 지침에서 0%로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업자 대출은 까다로운 조건 없이도 등록이 간단해 627 부동산 대출 규제의 우회로 많이 사용됐는데요. 법인을 활용한 투기 수요와 임대사업을 목적으로 한 주택 매입의 원천적 봉쇄로 법인 대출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다만 임대주택 공급 위축 등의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기에 신규 건설 등 국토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는 예외를 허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셋째, 1주택자 전세대출 한도 일원화. 그간 전세보증기관별로 다르게 운영된 1주택자의 수도권, 규제지역 내 전세대출 한도를 2억 원으로 일원화합니다. 현재 통계 기준 수도권 내 1주택 보유자가 보증기관에서 2억 원에서 3억 원대 대출받은 비율이 약 30%인 것을 감안한다면 추후 다른 전세 계약을 맺을 경우 현재 받은 대출 한도보다 평균 6,500만 원씩 축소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 방안으로 고가 전세 수요를 위축시켜 전세 시장의 과열을 막아 전세 가격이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넷째, 주신보 출연요율 개편. 은행 등이 매년 주택금융신용보증기금에 납부하는 출연요율 부과 기준을 기존의 대출 유형에서 대출금액 기준으로 개편합니다. 주신보란 은행이 주담대를 내줄 때 돈을 못 갚는 상황을 대비해 보증을 서주는 기관입니다. 은행은 이 보증을 받으면서 일정 비율의 돈을 기금에 내는데 이것을 출연요율이라고 합니다. 즉, 은행이 주담대를 내줄 때 출연요율을 내고 이게 대출자에게 간접적으로 반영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기존 방안에서 고액 대출을 받을수록 부담이 커지고 금액이 낮은 대출은 부담이 줄어드는 구조로 바뀐다는 것인데요. 무리하게 빚지면서 집 사지 말라는 경고와 동시에 실수요자들의 부담을 낮추는 방안입니다. 고액 대출을 취급할수록 은행의 출연요율 부담도 커지니 대출 심사를 더욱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주택공급 확대 방안입니다. 첫째, LH 역할 강화 및 지연 요소 개선. LH가 공동주택 용지를 민간에 매각하지 않고 직접 주택 건설 사업을 시행하여 2030년까지 수도권에 7,500만 호 이상을 추가 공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LH가 직접 시행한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인데요. 그동안 LH는 농지, 임야 등의 원형지를 유용한 택지로 조성해 민간 건설사에 판매하기만 했습니다. 이제는 LH가 직접 조성한 공공택지의 사업 주도권을 잡고 부동산 개발을 시행하며 민간 건설사는 오로지 자금 조달, 설계 및 시공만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주택 공급의 속도가 빨라질 것이며 합리적인 분양가로 실수요자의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수도권 공공택지 분양 및 공급 추진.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25년 4분기 5,000호, 26년 2만 7,000호 분양 예정입니다. 또한 수도권 주택 공급 여력 확충을 위해 세기 신도시, 중소형 공공택지 등 85만 8,000호 규모 신규 택지를 발표했습니다. 이 규모는 다음 지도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수도권 서부입니다. 수도권 동부입니다. 수도권 남부입니다. 이 지역들은 현재 지하철 개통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3호선 연장 노선입니다. 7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 노선입니다. 9호선과 진접선 연장 노선입니다. 고양은평선입니다. 위례과천선입니다. 신분당선 연장 노선입니다. 월곶 판교 노선입니다. 대장홍대선입니다. GTX-B 노선입니다. GTX-C 노선입니다. GTX-D 노선입니다. 셋째, 노후시설, 유휴부지 활용 및 재건축 재개발 사업 촉진. 30년 이상의 노후 공공임대주택을 최대 용적률 500%까지 상향해 2만 3천 호 주택을 공급할 계획이며, 준공 30년 이상 지난 노후 공공청사 등을 활용한 2만 8천 호 주택, 서울 유휴부지 활용한 4천 호 규모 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정비사업제도 개편을 통해 향후 5년간 23만 4천 호의 주택 공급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넷째, 각종 규제 개선 및 신속 공급 모델 도입. 그간 주택사업을 저해했던 규제를 합리적으로 개선하며 단기간 내 신속한 공급이 가능한 신축 매입 임대, 공공지원 민간 임대 주택을 착공해 26에서 27년에 걸쳐 물량의 50%를 집중적으로 공급하려고 합니다. 다섯째, 거래 질서 확립 및 수요 관리 내실화. 그동안 민생을 저해하는 부동산 범죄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국토부, 금융위, 국세청, 경찰원, 금감원 등이 참여하는 조사수사 관련 조직 신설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권자를 기존 시도도지사에서 국토부 장관으로 확대되는데요. 국토부가 동일 시도 내에서도 토허구역 지정 권한을 보유하게 되면 지자체 눈치를 보지 않고 시장 과열이 우려되는 지역을 바로 토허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규제지역과 함께 토허구역 역시 적극적인 시장 과열 억제 수단으로 사용하겠다는 의지로도 해석됩니다. 이번 부동산 규제에 대해 국토부 장관은 주택시장의 근본적인 안정을 위해 충분한 주택이 공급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공급된 주택이 실수요자들에게 공정하게 공급될 수 있는 시장 구조가 확립되도록 힘쓰겠다며 강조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방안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콘텐츠 마음에 드셨나요? 부수다만의 특별한 콘텐츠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